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토지에다가 이 농막을 지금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준비가 덜 됐기 때문에 미리 이제 찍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계곡이 있는 400평 정도 되는 그 토지에 2단으로 되어 있는 토지에 요 농막을 올려드릴 거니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돼요. 이 노란색이 싫다 그러시면은 이거는 좀 바꿔도 될 것 같은데요. 칠한 거니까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박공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뒷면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복층 침실 계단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찍은 토지에 이걸 올려놓는다 가정을 하면 남향 쪽으로 이렇게 남서향 쪽으로 보이겠네요. 이렇게 창이. 그러면은 산이 이제 왼편에 있는 거예요. 이 창을 통해서 산 풍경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멀리 산이 보이는 거고, 그래서 요 문 같은 것도 제대로고요. 이거 목조예요. 목조고 지금 밖에 같은 경우 한쪽은 나무, 한쪽은 그 세라믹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콘센트 위로 이렇게 좀 해놨고, 이렇게 쏙 들어가게 냉장고 공간으로 해놨죠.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싱크대를 놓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배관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인데 이게 지금 불이 안 들어오니까 좀 참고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온수기는 이렇게 지금 화장실 위에 있어요. 화장실에 달려 있고 창이 하나 이렇게 밖으로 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가 드럼 세탁기 들어가는 공간이에요. 세탁기 여기 수전 빠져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해서 농막에 세탁기하고 냉장고 놓는 공간들이 좀 없어서 좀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목욕탕 안에 저렇게 빌트인으로 세탁기 들어가게 되어 있고, 요 공간이 여기 지금 크기가 양문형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또 복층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 보겠어요. 여기는 이제 지금 바닥을 마감 처리 좀 덜한 상태이긴 한데 침실 공간으로 완전히 낮진 않아요. 너무 답답해서 너무 숙여야 돼서 막 그런 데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박공 형식으로 이렇게 빼서 그런지 답답하지 않네요. 더블 매트리스 놓고도 공간이 요만큼 여기 정도 좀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계단 참 여기 요만큼이 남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게 매트리스를 놓으신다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도 창이 작지 않아서 양쪽으로 맞바람치게 창문을 열면은 시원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벽면에 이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콘센트 좀 빠져 있잖아요. 이동식 데크를 놓는다고 가정을 하면 그 데크에서 이제 바베큐나 이런 거 할 때 저 콘센트 필요하잖아요. 저런 게 지금 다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외부 조명도 지금 할 수. 토지에서 제가 이 길로 이렇게 지금 오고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계곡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저기 보면은 사람들이 평상 놓고 의자도 놓고 이렇게 놀았던 흔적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제가 거기 물 쪽으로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지금 물소리가 졸졸졸 흐르고 지금 현재는 물이 많지는 않아요. 수량은 많지는 않은데 충분히 저 바위에 가서 발 담그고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온병에 냉커피 하나 타갖고 와가지고 이 물소리 들으면서 이 숲에 이렇게 앉아있다만 가도 정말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전체가 다 활엽수라서 충분히 다 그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기엔 지금 파라솔이 있는데 굳이 파라솔을 피지 않아도 될 만큼 그늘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다시 이제 토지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토지하고 요 위에 단하고 이렇게 지금 2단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풀이 있어서 지금 단이 좀 안 보이긴 하는데, 저 옆쪽으로 아까 이제 제가 계곡을 찍어 왔잖아요. 그 계곡이 저 이 땅 끝으로 저 뒤로 쭉 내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저기 좀 높이가 있어서 계곡을 즐기시려면 조금 아까처럼 저처럼 걸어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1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안 그러면 이제 저 옆 토지에는 계단을 이제 길게 내리든가 이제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농막을 놔드릴 거예요. 여기다 농막을 놔드리고, 그리고 요 토지는 이제 전으로 텃밭으로 쓰시면 되겠죠. 토지가 <clears throat> 400평 가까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고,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가장 큰 장점은 물론 이제 계곡도 있지만 방향도 지금 너무 좋아요. 위치 방향도 너무 좋고 농사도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치악산 정문이 여기서 가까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아까 그 계곡 쪽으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서 운동을 하셔도 되지만 더 긴 거리를 운동을 하고 싶다 이러면은 이 치악산 쪽 가셔가지고 쭉 더 많이, 이 치악산 옆으로도 엄청 넓은 그 물줄기가 있잖아요. 오셨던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거기를 쭉 운동을 하신다고 가정을 하시면 굉장히 긴 코스를 이제 걸어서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현재 이렇게 오디가 되게 많아요. 보니까 이거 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요렇게 지금 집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는 가정집은 아니고 무슨 연구소네요. 연구소, 판소리 연구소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제가 올라왔는데 저 초입에 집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는 이 토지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체가 분위기가 저 위에는 밭이고 이렇게 좀 되어 있죠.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농막 놓여지고 그 다음에 치악산 가깝고 땅 토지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외부 조명도 할 수 있게끔 저렇게 지금 빠져 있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토지 넓은 곳에 농막 그리고 치악산 가까이에 있어서 운동할 수 있고 충분히 아침 산책하면서 조깅하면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이니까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